비평을 넘어 공평을 제시하는 방송 개혁일보의 남궁현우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부터는 호주에서는 이제 십육 세 미만은 에스엔에스를 아예 못하는 법이 통과되었습니다. 전 세계 최초로 호주가 에스엔에스 금지법을 만들었습니다. 십육 세 미만의 아동들이 로그인하여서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엑스, 틱톡 등 접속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로그인을 하는 것은 불가능하게 만든 법입니다. 이는 호주 온라인 안전 규제 기관인 이세이프티에서 조사한 것인데 백만 명가량의 십육 세 미만의 아동들이 무분별하게 접속하고 로그인하여 에스엔에스를 사용하고 있다는 실태를 조사한 다음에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영국의 캠브리지 심리학자 에이미 올번의 말에 의하면은 아이들이 에스엔에스와 유튜브와 같은 것들을 많이 보면 볼수록 뇌가 점점 망가지고 고장난다는 것을 시험 결과 밝혀냈습니다. 십 대 아동들이 뇌가 발달하는 기간에 아이티를 사용하는 것은 천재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뇌를 더 자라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정신건강 악화와 직결되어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이미 올번 박사는 이번 호주의 정책은 국제적으로 매우 중요한 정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호주뿐만이 아니라 국제사회는 이런 쪽으로 정책을 계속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스엔에스와 영상물들이 자라나는 아동들의 뇌를 파괴하고 있다는 것을 모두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헐리우드나 실리콘밸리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런 디스플레이를 개발하고 영상물을 만들기는 하지만 자녀들에게 절대로 보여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알고 있는 마돈나조차도 자신이 그런 문명의 혜택을 보면서 돈을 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녀들에게는 절대로 영상물을 보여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실리콘밸리에 있는 사람들도 디스플레이를 개발하면서 자기 자녀들에게는 그 디스플레이를 손에 쥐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자녀들은 그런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지 않는 손으로 글을 쓰는 학교로 보내고 있다는 것이 충격인 것이죠. 호주를 시작하여 세계는 지금 이런 쪽으로 정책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덴마크는 십오 세 미만 에스엔에스 제한 법안을 추진하고 있고 말레이시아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십육 세 미만은 아예 사용 금지를 시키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에서는 집권 국민당 호주와 동일한 법안 발의를 준비하고 있고 스페인에서는 십육 세 미만 에스엔에스 사용 시 보호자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한 필수 조건으로 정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싱가포르, 인도네시아에서도 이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유연합, 유럽연합에서는 십육 세 이상만 보호자 동의 없이 에스엔에스와 에이아이 접속 등을 가능하도록 하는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마구잡이로 무분별하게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아이티 강국, 인터넷 강국이라고 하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 아이들이 그 인터넷 그물에 걸려서 음지 속에서 잘못된 것들을 배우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이것은 기독교 가정과 국가의 시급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들은 우리는 깊이 연구해봐야 하는 것이죠. 저도 미디어를 전공했는데요.
영상물은 사 초 안에 무조건 오 초 안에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오 초가 넘어가고 십 초가 넘어가면 사람이 전두엽을 사용하여 생각을 하기 때문에 후두엽만 받는 오 초, 삼 초, 일 초, 십 초 이내의 영상물들 클립들을 두 시간 동안 연결함으로써 감독자의 의중대로 시청자들의 감정을 조종하는 다분히 심리학적인 수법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후두엽만 사용되기 때문에 사람의 사고 능력과 비판 능력을 마비시키는 일을 가지고 오는 것이죠. 그래서 어른들은 티비를 바보 상자라고 말한 것입니다. 대한민국 청소년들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스마트폰을 보유하고 있고 가장 오랫동안 에스엔에스를 사용하는 청소년들로 조사되었습니다. 부모님의 관리하에 교육적으로 미디어를 사용하는 것은 유익할 수 있으나 무분별하게 이렇게 사용하는 것은 중독과 학습 능력 저하와 우울증과 불안증을 증가시키고 성적 콘텐츠는 자신의 뇌와 사상을 파괴시키고 익명이라는 가면을 쓰고 사이버 괴롭힘을 하거나 혹은 가치관 혼란에 빠질 수 있는 심각한 위험을 동시에 가지고 오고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기독교인들은 아이들이 대입하기 전까지는 에스엔에스나 미디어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인터넷과 와이파이를 차단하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그들의 손에 가장 필요한 미디어는 바로 성경책입니다. 성경을 읽고 배우고 부모님이 함께 예배드리는 좋은 미디어가 되어주는 것, 이것이 지금 가장 시급한 일입니다. 성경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서는 마음을 생각을 지켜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일 편 삼 절에는 눈으로 악을 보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은 세월을 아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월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까이로스라고 하는 하나님이 주신 그 십 대만 가질 수 있는 기회, 그때만 사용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에베소서 육 장 사 절에는 자녀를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고 하면서 부모의 책임을 분명히 성경은 묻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에게 무서운 도구를 쥐어주고 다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아이러니입니다. 칼은 요리사나 엄마가 사용할 때 좋은 도구가 되는 것이지 세 살, 두 살짜리 어린아이들한테 칼을 준다는 것은 이거는 다치라고 주는 거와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전도서 십 장 십 절에서는 지혜 없는 자의 손에 있는 도끼, 무기는 무엇이 되느냐? 결국 파멸의 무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나무를 벌목하고 집안을 따뜻하게 하는 땔감을 패는 그런 도끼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미디어는 그런 핸드폰이나 스마트폰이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미디어는 어머니, 아버지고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미디어는 목사님, 목회자, 경건한 성도들이고 우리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미디어는 바로 성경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유아기 때부터 아이들을 무릎에 앉혀두고 하루에 책을 다섯 권 이상씩, 열 권 이상씩 읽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성장하고 나면 티비를 틀어줘도 티비 앞에서 책을 보는 습관을 갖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부모님들도 책을 열어서 보는 모습, 성경 미디어를 보는 모습, 이런 것들로 자녀들을 양육해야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나라에도 속히 이런 법안이 통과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미디어는 무엇입니까? 이상 개혁일보 남궁현우 목사였습니다.